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
허경영 총재님 수고하십니다. 질문 좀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 백궁에 가서 이제 태어나면은 육신을 가진 몸으로 태어나는가, 영적인 영체로 태어나는가, 육신을 가진 몸으로 태어나면은 생사가 있고 생멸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어떤 영적인 어떤 그런 형상이 없는 존재로 태어나는가, 그 존재 실체에 관해서 좀 궁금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 질문은 역시 영상 나오게, 저거 나오게, 흑판 나오게 해봐. 제법 실상을 내가 볼 수 없다고 그랬죠? 허상만 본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의 몸이 허상이야. 실제 여러분들의 실상은 여러분한테 영혼이란 말이야. 그 영혼을 위해서 허상이 있는 거예요. 그럼 백궁에는 저 사람들은 여기는 태극권이야. 태극. 이 태극이라는 것은 실제적으로 태극은 다른 말로 바꾸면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불이 켜졌어요. 태극이 되니까 불이 켜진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이걸 우리는 다른 말로 태극기라고 그래. 음양이 존재한다. 그죠? 이 천지가 생성되는 도수는 여러분들한테 아무리 이야기해봐야 여러분들은 몰라. 그게 뭐냐? 태극으로만 이해할 수가 있어. 음양으로. 에? 그리고 음양으로 하면은 자동차도 생기나 모다가 있어야 되냐? 음과 양이 있어야 가죠. 그러니까 뭐든지 불이 음양이 있어야 켜지잖아. 그러니까 이게 음과 양이 있는 것은 항상 유한하단 말이에요. 유한. 유한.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유한이야 또. 한계가 있다. 응. 에너지는 가다가 멈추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이 천지 생성 도수의 비밀은 태극이고, 태극은 플러스 마이너스 유한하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백궁에 태어날 때는 이런 태극이 아니란 말이야.
무극이란 말이에요. 무극. 무슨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몸이 정확한 물질로 태어나. 아기로 태어나는데 그 세포가 이런 플러스 마이너스 양자와 전자와 중성자가 섞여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이거는 이게 태극이면은 반드시 여기는 양자가 있어야 돼, 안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여기 중성자가 있어야 돼, 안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여기 전자가 있어가 전자가 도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양자, 전자가 중성자와 양자가 있고 전자가 이렇게 돌아. 그럼 이놈이 전자야. 이런 체제로 인체는 돼 있어. 만들어져 있어. 그러니까 요게 세포 하나의 핵이란 말이에요. 요게 이것이 모여가지고 인체가 돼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이 물질은 전자가 몇 개예요? 이 물질은 양자, 전자, 중성자가 있겠죠? 그럼 이거는 전자가 몇 개야? 8개. 그러면은 반도체는 전자가 몇 개야? 4개. 그러니까 도체와 부도체를 섞어서 반도체를 만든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 인체는 전자가 몇 개 있어? 1개 내지 2개야. 그럼 우리 인체는 전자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꽃은 이게 조화가 아니고 실제 꽃이면 전자가 몇 개야? 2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인체가 우리가 만들어낸 백궁에서 태어날 때 이 몸은 양자, 전자, 중성자 체제가 아니란 말이야. 무슨지 알죠? 이 전자가 이렇게 돌 때는 에너지가 있어야 돼, 안 있어야 돼? 에너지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 에너지가 없으면 이 세포가 죽어버려. 그래서 죽으면 고름이 돼버려. 고름 아시죠? 고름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전자가 움직일 때는 고름이 아니야. 이 살이 살아있잖아. 전자가 스톱하면 냄새가 나서 썩어버린 거야. 전자가 스톱. 그런데 내가 생크림 케이크를 2년간 전자가 지금 움직일까 안 움직일까? 이거요, 벌써 썩어가지고 간 지가 2년이 다 됐어야 돼. 생크림이 썩나? 아, 옆에 가면 구수한 냄새나. 그래, 안 그래? 그럼 이게 우리 강의장의 향료 역할을 해주고 있어. 맞아, 맞아요. 아니, 세계 이게 봐요. 말라 비틀어졌지? 쭈그러들었지? 쭈그러들었지만 썩진 않았죠? 쭈그러들어서 피사의 탑이 따로 있는 게 아니야. 이게 수분이 날아가니까 쭈그러들어 안 쭈그러들어? 그래도 피사의 탑이 쭈그러들어도 남아있잖아. 썩지 않는 거야. 그러면 이게 언제까지 안 썩냐? 영원히. 영원히. 그게 백궁의 세포를 지구의 세포로 보지 마시라 이 말이야. 그래서 내가 그러잖아. 삼성전자하고 앞으로 계약하면은 삼성전자가 갖다 놓은 냉장고는 전기를 꽂을 필요가 없다고. 그냥 냉장고에다 우유 갖다 놓고 치즈 갖다 놓고 뭐 아이스크림 갖다 놓어도 그대로 있다 이 말이야. 왜 그럴까? 내 축복이 들어갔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것을 보고 축복을 넣은 걸 다른 말로 바꾸면, 물질로 바꾸면 그 용어를, 축복이라는 단어를 물질로 바꿔버리면 지구에서는 뭐라고 그래야 돼? 영원한 방부제야. 맞아, 맞아요. 축복이란 내 언어는 내가 저 냉장고 축복을 줬잖아. 그러면 영원한 방부제야 그게. 맞아, 맞아요. 방부제로 영원한 방부제가 돼버려요. 부패가 없으니까. 그렇다면 이게 뭐가 돼요? 전자와 양자의 움직임을 정지시키는데, 그래서 영원히 정지하면서도 백궁의 세포로 바뀐 거야. 무슨 이해가죠? 그럼 백궁은 전자, 양자가 중성자를 중심으로 도는 게 아니야. 백궁은 그런 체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모든 세포가 인간 여기 내 세포와 대화를 해. 야, 너 턱 좀 들어가. 그럼 들어가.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이 몸 자체가, 야, 너 눈이 좀 더 커져 오늘. 그럼 커져. 맞아, 맞아. 이 세포 자체가 여러분의 종이야. 야, 이쪽 색깔 좀 더 희게. 희어져. 좋아, 안 좋아요? 뭐, <laughs> 야, 늙을 겨를 있나? 야, 젊어져. 그럼 젊어져 버려. 예를 들어서 원하는 대로 되는데 마음이 늙나? 안 늙어요. 항상 아름다운 걸 추구하기 때문에 언제나 변함이 양자정자 인간 세계에서 물질은 항상 일시무시 일종무종일이야. 언제나 시작이 있으면은 일시무시 일종무종일은 표현을 할 때 그림으로 도형을 표현하면 이거야. 맞아, 맞아. 전자의 도는 행위야. 이 전자가 양자와 중성자를 도는 게 일시무시일이야. 일석삼근무진본이야. 왜? 전자가 이렇게 뺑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오면 시작도 없고 끝도 없잖아. 맞아, 맞아. 시작도 없고 끝도 없이 전자는 돌아요. 계속. 아니, 전자가 시작이 있나? 끝이 있나? 없어요. 계속 도는 일만 있는 게 전자인데 썩어버리면 전자가 스톱되는 거예요. 스톱되면 냄새가 나면서 부패돼버리. 시체가, 인체가 탁 죽으면 전자가 전부 스톱되면서 인체는 부패되기 시작하는 거야. 그럼 부패됐다는 말은 분해됐다는 말이거든. 분해가 되면 어떻게 돼? 물로 바뀌어가지고 허공으로 다 수분으로 사라져버려요. 싹 사라져버려요. 물불 바람을 끌어 가버리는 걸 부패라고 그래.
맞아, 맞아요. 부패된 거 재작용 하나? 부패된 거는 물불 바람으로 사라져버려. 그래 물로 바뀐 다음에 증발해버려. 그래서 인간의 사유세계는 모든 것이 실상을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무슨 자가? 무실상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한테 내가 마지막으로 보여주는 거야. 꼭 잊어버리지 말아요. 그래서 여기서 무실상을 다시 바꿔줄게요. 뭐로 바꿔야 될까? 제법이 허상이란 말이야. 허상. 제법이 가짜배기를 쳐다보고서는 진짜라고 하고 있는 거야. 허상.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몸은 허상이야. 6개월 있으면요, 지금 내 이 몸에 있는 거는 하나도 없어요. 다시 온 거야. 내 눈썹 이것도 몇 개월 되면은 다 바뀌어. 바뀌어 돌아오겠죠? 근데 여자의 긴 머리는 6개월 이상 가. 6개월 이상 가는데 인체의 살은, 뼈는 그냥 전부 새로운 거야. 그럼 지금 있는 거는 허상으로 돌아가겠어, 안 돌아가겠어? 그러니까 있는 그 자체는 계속 허상이 되고 허상이 되고 허상이 되고, 이게 인간이란 말이에요. 무슨 이해가죠? 그러니까 우리가 영화 필름 보면은 옛날에 활동사진 보면은 여러 개 사진이 빨리빨리 진행하니까 서 있는 것 같아 보이지. 맞아, 맞아. 활동사진이라고 그래. 사진을 여러 개를 따라라라 찍어놓고 영화를 돌리면은 그게 빨리 돌아가니까 사람이 막 서서 움직이잖아. 그죠? 그렇지만 실제는 그게 아니야. 사진 한 장 한 장이 움직이는 거야. 맞아, 맞아요. 우리 핸드폰에 이렇게 찍으니까 영상이 착 나와서 뭐 내가 강의하고 이런 게 나오죠. 그게 사진 한 장 한 장이 연결된 거예요. 핸드폰 속에서. 기가 막혀, 안 막혀? 에? 수십억 장의 사진이 내 강의 한 번에 만들어져 가지고 그것이 핸드폰 속에서 사람이 마치 움직이는 것처럼 나오는 거란 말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허상이에요. 여러분의 몸은 계속 태어나도 여러분 영혼만 실상에 있지 이 제법은 허상을 여러분이 보고 있으니까. 알겠죠? 그러나 백궁의 몸은 영원하기 때문에 에너지 자체가, 인체 구성 자체가 양자 전자로 돼 있질 않아요. 무극성이야, 무극성. 무극성이 돼 있으니까 한번 만들어져 이루어진 것은 영원히 존재해버려. 그리고 대화를 하면서 수시로 수정을 해. 야, 이 코 밑에 색깔 좀 바꿔. 밝은 색으로. 그럼 그거 바뀌는 거야. 코 조금만 더 올라와. 뭐 내려가. 이 지 마음대로 얼굴을 만들어내니 아름다워, 안 아름다워? 야, 각선미. 야, 이래가지고 뭐 백궁에 있는 남자들이 좋아하겠나? 싹 바꿔. 이러면 싹 바뀌어버려.
좋아, 안 좋아요? 그러니까 아까 그분 질문에 답이 충분한가? 알겠죠? 그런데 여러분이 알아듣게 한다는 거는 백궁에 있는 그 세계를 그 세포의 이 천지생성 도수는 태극이란 말이야. 그런데 백궁은 여러분이 말하는 천국이야. 알겠죠? 백궁 생성 도수는 무극이란 말이야. 알겠어요? 내가 백궁 생성 도수가 무극이라는 거 이거 이야기하는 사람 있나? 무극이란 말이야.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보면 알아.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좋은지. 다리가 떨어져 나가요? 그대로 다리 들어와 버려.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시만 하면 돼. 모든 것이 원하는 대로 되는 세계란 말이에요. 그 여러분 천국을 가기 위해서 이 지옥에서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